하리아, 오버히어. 그레이고스트 어설트 해즈 비건. 그레이고스트 공격이 시작됐다. 그레이고스트 케임 아웃 노웨어. 그레이고스트가 바로 지금 문 밖에 와 있어라니. 마르카스 문 안쪽으로 오니까 이 바든이라는 사람이 말합니다. 을힛더 시티 라이크 자이언트. 어, 우리 도, 우리 도시를 마치 거인의 망치만큼 후려치려고 하고 있어. 뱀파이어 웨어울프 리딩 앤 킬링 애니원. 뱀파이어랑 늑대인간들이 그들이 볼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잡아죽이고 있어. b u you need to know, every rich folk that dies today feeds the dark h a r t 오늘 죽게 되는 모든 리치폴크의 사람들은 다크하트에게 잡아먹힐 거야. Just like what n a 타리 did in my clan? 나타리가 우리 부족에게 한, 한 것처럼? They are, us, they are coming at us before b a n s the city. What do you mean, b e n s t o c k City? b e n s t o c k City is 무슨 뜻이야? l a d y b a l a i n unsealed the doors e t o n e c t r e a d l e t e g r a g d l e a the, the... the Grey Host is a o The g i l a c The e y t is d l e t e g t l a c e The Grey Host is l a t o t d h e y h a l a c e The Grey h i g t r e y Host is a good place. The Gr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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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st is a good place. h r h a e r e y h o s r i e r o s e r h e r e y h o s 아, 아라나 여기 안 있었구나? 그래서 굳이 말하는 거구나? I wanted to finish this, but Belaine, she's too strong. 난 이걸 끝내고 싶어. 하지만 Belaine, 그녀는 너무나 강력하지. 알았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isten, I sensed something else down below. 저 밑에 뭔가가 있다는 걸난 느꼈어. A second keystone. 두 번째 키스톤. Find it and you will be able to enter the ory chamber. 두 번째 키스톤을 챙겨가지고 다크하트 챔버에 가라네요. 다크하트? 오레시 챔버, 오레시 챔버에 가라네요. 알겠어. f o r g e m 나이대에서 잊어버려. g e 세컨 h 키스톤. 두 번째 키스톤을 keystone. 가는 걸 집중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래도 힐은 하나 해주고 갈게. 어, 힐 스킬 없네? 잘 있어. <laughs> 딱히 위험한 존 없네요. 어, 뭐야? 드워븐 캐리어? 숨어서, 숨어서 지나갈 수 있나? 이거는 뭘로 감지하는 거지? 히든? 인지는력은 떨어지네요, 좀. 구슬 날리고, 끊기 날리고. 허 무서워라. 크, 근데 이렇게 큰데 루팅할 수 있는 건 없네요. 좀 아쉽죠? 키 스톤 챔버. 컴플리트, 파인더 키스톤, 얼락도 느츄드 키스톤. 그냥 가져갈 수는 없군요. 보라색 보호막이 쳐져있습니다. 스타스 오브 사우스 별자리. 음, 이번에도 별자리 관련된 게 나왔네요. 뭐야? 단성가뭐 어떻게? 어쩌라고? 어? 답은 나왔죠? 노스, 이스트 아니 저거랑 뭔가 관련이 되는 것 같은데 동서남북 중에 어느 게 먼지 는안 나와 있네요. 그냥 막 찍어서 하면 되나? 어저막 찍어서 했습니다 느치드젤 <목소리> <늦추두질> 키스톤, 그 옷들 라이브레이트 아크 장들. 키스톤 말있으면다엔앞서오 와. I am, am frustrated as, as you, great, great. Yes, you are, as e grandis. We great. don't have a keystone. 아 여기 있어. Try as I might, have I, have might. I haven't been able to attend the words. 다크하트를 막고 있는 방어막을 뚫으려고 했지만 그게 안됐다말니요 아, 나 키스톤 갖고 왔어. 또 다른 키스톤이라고? It seems the spirits of the rich smile favor the poor on us. 리치의 영혼들이 우리에게 미소를 짓는 것만 같군. 아, 가자! 렛츠고. 엔터 도 오리 챔버. 뭐야? I must. 아크전 더오래 더 아크산 도리. 디폴크 디스피이드 되어 어고 People ask what a p p n e d them. 디폴크가 사라진 지 오래 되었다. 사람들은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해하지. 하지만 여전히 왜라는 질문은 남아 있다. 이유를 모른다라는 거겠죠. 라다, 이걸 We 멈춰. There is no stopping now. 이제여서 것이란 없어, 멈출 수 있는 건 없어, 바란디스. 건 A few more adjectives in funeral m e 것이다. Oh, but you're wrong. Oh, but you're wrong. About so many things. Can you feel it? 이 많은 것들을 지나갔으면서 Iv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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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v a 다컷 We're going to sever our souls from Baal? 너는 우리의 영혼을 몰락발에게 칠 생각이야? You see? I once I'd get her a n t t r e c e my side <목소리> 뱀파이어가 원래 몰락발숨겨니까 당연한 거 아닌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뭐야 오 뱀파이어 뱀파이 어 군주 뭐야 원더 백! 오류. 디피트 레이디 발레인. 오, 막오류는오류까지는 엄청 강력한 뱀파이어죠. 아, <laughs> 최적화 진짜. 어, 베데스를 뱀파이어 신인으로 세뇌를 해 가지고 예. 최적화를 못 하게 만들어서 게임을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강력한 뱀파이어 능력이에요. 디스트로이뎀. 장판 깔아서 이제 데미지 못 주고, 아, 장판 깔아서 저는 무한히 데미지 입고, 저는 레이디 벨렌에테 데미지 못 줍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에러 더 보이드 포탈, 보이드 포탈을 어떻게 하려고? 보이드 포탈이 여기 있나? 저 있다. 아, 이걸 써서 이동하고 유즈 포탈 해리어 아! 지금 저 아라나도, 보이드, 보이드 파워에 대해서 뭔가 좀 알아낸다 보네요. 그래서 보이드 포탈을 좀조종할수 있습니다. 아라나의 도움을 받아서 이걸 깨야 되는 것 같아요. 보이드 포탈. 그지 이거 모션이 어날로드 그레이브, 저기, 그랩 사용할 때랑 똑같네요. 모션 우려먹기. 다시 마지막 포탈. 야, 니쿠가 네다 죽었다. 야, 너만 나왔어. 그치. 어, 뭐야, 나 어디가? 어, 딱 받으러 갔어. 근데 보스 딱 받으러 왔어. 그치. 어, 소리 나감? 어, 너무 무섭죠? 지금 소리마저 저 공포스러운 뱀파이로 공포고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아 어, 버그 같게 아니, 어쩐지 시작부터 오리비스에 뜨더라. 이거 버, 버그 있었던데 아직도 있나? 최대한 빨리 잡을게요. 시간 오래 걸리면 버그 나올져서 망할 수 있습니다. No, it i s possible. 다크하트. 다크하트 힘인데 난 죽을 수 없다 하면서 죽었죠. 어, 버그도 막 만들고, 소리도 막 부숴버리는 엄청 강했겠지만, 결국엔 죽은 뱀파이가 되었습니다. 레이디 벨레인. 레이디 벨레인. 이 시대에드? 그녀가 죽었나? 그래, 우리는 그녀를 막았어. 근데 아르나, 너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야? t 스 e s 나미라 i t Queen. The Mirror. Namira. She r e q u i 이라의 선택을 no. 받아서 챔피언이 되었는데 나미라의 힘을 너무 많이 사용한 나머지 지금 죽어간다고 하는 것 같네요. The spirit queen will just let you die? 영혼의 여왕이 널 그저 그냥 죽게 내버려 둔다고? She is the spirit of death and decay. So Belaine defeats natural death as is all vampires do. Belaine은 보통의 죽음을 막아냈지. 모든 뱀파이어들이 그랬듯이. Using Namira's energy like that. Namira의 힘을 쓰는 건 그거랑 비슷하다. 뭔 말이지? 뱀파이가 되는 게 비슷하다고? p e r e n d i s needs your help. Go, h a r r i o r Use this one last portal. Verandis가 너의 도움을 필요해. 가, 웨지니어. 이 마지막 포탈을 이용해. Please help Verandis. 부탁이야, Verandis를 도와줘. The Lord of the Grey Halls. Timing is perfect. Get to the far platform and throw the switch. 아, my friend, your timing is perfect. 완벽한 타이밍 맞췄다고 하네요. 어, 이 기계를 멈추는 걸 도와달라고 합니다. 스위치! 와... 안녕 아, Here's one who's reported we need it. What news of Ladybelaine? Ladybelaine에 대해서 뭔가 새로운 뉴스 있나? 아라나와 나는 Ladybelaine을 막았어. Lada, Arcid, Field. And p a r a n dis stopped the the machine. 그리고 b a r a dis는 드원 기계를 멈췄지. Well, well, that explains everything. That explains 아, everything. 그래, 그건 모든 걸 설명해 준군. Someone will sort out the details and tell them a bit later. 나한테 말해 준 다음에 다른 이들이도 그 자세한 사항을 설명해 줘. 아, 아라나는 프로미스드 스 레이디 벨레아라는 약속했다, 레이디 벨레을 맡겠다고. 너 o no m t 무슨 일이 생긴 상관 안 해. Trust t r e c h Witch to m a k words come true. 리치 마녀들은 자신들이 한 말을 꼭 지킨다는 것을 그녀를 통해서 증명되었군. 그래슨이지 어떻게 됐지? They scattered and fled. Good ladies. 그들은 흩어졌고 도망쳤지. 좋은 일이야. 마르카스는 이제 안전해졌군. a n i c h o k u n Oh, We stopped Lady, Lady Belaine from going to Dakar r t with all the souls of Marcus. I can't bring 삼켜지, the oh. you. I can't bring you. I can't bring you. I c a r i n g a t r i n g y o n t bring you. I can't b r i a n r i y a b r i a t bring you. I can't b y o a r i you. I t i n g y I n c a t b r i a r i n g a r t b r i n a r i n s e a r t bring y o Yes. yes. whether through the use a r r a or some other maze. 아, 아직도 공허 에너지가느껴진다네요볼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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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e t 아, 외신이 우리를 도와줘서 그레이우스를 막고 우리를 살려줬다라고 연설을 하고 있네요. 어, 지원팀 라 프로메 프로텍터 마르카스 마르카스의 수호자라고 하죠. 리리 바란디스한테 또 퀘스트 가 생겼네요? I know, I know you have only a want of peace, but we must renew our heart for Radassalan. r a d a s a l a n 이 일으킨 일에 상처를 얻었...